안녕하십니까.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 국회의원 정필모입니다. 국제인공지능윤리협회와 인공지능 전문 매체 더 AI의 Good AI Awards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인공지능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로 우리 사회 곳곳에 빠르게 도입돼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기술은 우리 인간 사회에 혁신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완전한 신뢰도와 자동학습 표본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해 발생하는 확증 편향은 새로운 도전 과제이기도 합니다. 인공지능 기술 발달과 함께 개발자와 이용자 모두에게 인공지능 윤리의식의 확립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인공지능 윤리 규범은 인간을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세계 최초로 저는 지난해 7월 진흥과 규제를 동시에 포함한 인공지능 기본법을 대표 발의한 바 있습니다. 오늘 수상하시는 인공지능 산업의 각계 전문가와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 말씀을 드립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우리 인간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인간 친화적이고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